아, 도치맘 라이브 방송을 못 보셨던 분들은 아, 공비카드가 뭔지 되게 많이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도치맘 영어 프로젝트를 하시는 분들은 이 공비카드를 많이 활용하고 계시죠. 이게 원칙은 이 공부의 비결 이 책이에요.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을 가지고 어, 공부를 그냥 했을 때 우리가 좀 더 효율적으로 하자는 거죠. 어차피 사람은 까먹게 되어 있어요. 그죠? 까먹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 까먹지 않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무엇일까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 이렇게 하면 돼 라는 그 책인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저도 해봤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왜? 내가 아는 것 같았는데 뒤돌아서 보면 사실 모르고 있는 경우들이 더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백 일에 해야 이 기적을 하면서 어, 공비카드를 이용을 했죠. 그리고 여기 칸이 보시면 여기 공비의 비결에서는 조금 더 칸이 더 나눠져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네 칸밖에 없어요. 왜냐면 어, 하루 그리고 이틀차 복습하는 거, 그리고 일주일차, 한 달. 그러니까 이거를 복습을 그 정도의 텀을 뒀을 때, 아, 이 정도면 됐겠다 생각이 들어서 저는 네 칸이고요. 그거는 각자마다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복습의 개념인 거예요. 복습의 개념. 복습의 개념인데 어떻게 좀 더 효율적으로 하냐는 거죠. 우리 아이가도 여기에 있는데 아이가 같은 경우는 앞에 음, 단어, 이제 우리말 적어져 있고 뒤에 다 영어 단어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지금 많이 포진되어 있죠. 아이가 워낙 챕터북을 많이 읽는 아이여서 어, 모르는 단어를 계속 체크해가지고 자기 혼자 스스로 계속 넘겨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집중적으로 해야 될 거는 앞에 하고 두 번째 거를 되게 많이 하고 있고, 세 번째 넘어간 거는 진짜 딱 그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만 딱 체크해가지고 바로 한 달치로 넘어, 넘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도 좋은데 만약에 내가 어 이렇게 카드 통이 있어. 사이트 워드 같은 경우는 통이 굉장히 튼튼하고 좋거든요. 그러면 이 칸막이 같은 거를 직접 만드시거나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어 이게 이렇게 나눠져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하고 해가지고 사이트 워드 하시는 분들은 아시죠? 반드시 복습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복습해야 되는 그 내용이 벽에 붙어 있는 이유가 있죠. 매일매일 거의 쳐다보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다가 일주일째 내리는데 일주일째 내릴 때 아이들하고 복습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치, 여기도 또 일주일, 그리고 한 달, 우리 한 달 때 다시 한번 체크하거든요. 그랬을 때 못했던 경우는 맨 앞으로. 그리고 아이가 그 다음날 체크했을 때 외웠으면 그 다음 칸에 꽂아놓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애들한테 성취감도 좀 느끼게 해요. 자기가 외웠, 외웠거나 한 거는 바로 뒷칸으로 넘어가거든요. 얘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만약에 내가 두드러진을 뭐 외웠어요. 외웠으면 이게 여 다음 칸으로 가게 됩니다. 그 다음 날에. 그리고 다시 계속 체크했을 때 못 외운 거는 계속 앞쪽에 포진되어 있고, 어, 아까 정해진 날이 있었죠. 그날에 체크를 했었을 때 만약에 외웠다 그러면 이 다음 칸으로 계속 옮겨가는 거예요.
그래서 외우자, 그렇게 외우자는 겁니다. 적용을 하자 그러면 너무너무 많아요. 사이트 워드 우리 뭐 문장 같은 것도 있고, 만약에 하루 십 분 영어도 하고 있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한국, 이제 우리말도 적, 적혀져 있잖아요. 우리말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가지고 활용을 딱 하시는데, 아, 얘가 기억이 안 나. Hello! 뭐, 이렇게 계속 good night, sweet dream 하고 하는데 기억이 안 나. 어느 순간에 기억이 안 나. 그러면 저처럼 여기 뭐 저는 포스트잇으로 정말 포스트잇 이거를 종류별로 제가 가방에 넣어갖고 다니는데, 거기에다가 앞에는 음, 문장으로 적어주는 게 더 좋거든요. 문장에다 특히 이 출처를 여기다 적어주는 게 좋아요. 출처. 그러니까 내 같은 경우는 이거 매일 십 분이다 그러면 여기다가 뭐 매일 십 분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매일 십 분 도치맘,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적어주고 나서 이 뒷칸에는 음, 영어를 이렇게 적어줍니다. 적어줘서 똑같이 <laughs> 똑바로 적어야죠. 그래서 이렇게 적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게 바로 공부의 비결이고요. 이거는 독일의 심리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가 하루 지났을 때 망각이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감소가 된다는 그 원리로 인해서 만들어진 거고, 그 정말 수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주일이 지났을 때 칠십 퍼센트 이상이 거의 만약에 복습을 안 했을 경우에는 어, 잊혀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 아이들이 어렸을 때, 지금 제가 영어를 예로 드는데 사실 이 카드를 어, 진짜 잘 활용하는 친구들은 어, 우리도 예전에 그랬지만 국어사전 같은 것도 많이 활용했잖아요. 국어사전, 그리고 수학 용어, 그리고 과학 용어 같은 것도 어, 활용하는 친구들도 많다고 하니까 어렸을 때부터 좋은 습관을 잡아주시는 어, 그런 어머님들, 도치맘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정도 설명이 됐죠? 네, 이, 이 책은 한번 꼭 한번 읽어보세요.